롤 T1 프리즘 시너지가 나왔다는 롤체. 이번에 중국판 롤토체스에서 롤 월지에 맞춰 T1 시너지가 나왔는데 물론 T1만 있는 건 아니고 IG와 FPX 그리고 EDG도 있으며 T1 시너지를 맞추면 이렇게 왕관이 나오는데 아마 불사대마왕의 왕관을 뜻하는 것 같음. 이걸 챔피언에 씌우면 바닥에 T1 로고를 띄워주며 그 챔피언에게 추가 능력치를 주며 현재 나온 챔피언은 모두 2024 우승 스킨을 받은 것들이고 스킬들을 보면 요네는 W인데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으며 바이는 E 스킬, 파이크는 Q로 당긴 뒤 E로 들어가 stun을 걸며 나르는 기본적으로 변신 폼이며 Q를 쓰고 바루스 또한 Q full charging을 해서 쏨. 마지막으로 5코인 사일러스는 E로 돌진한 후 passive를 날리는데 이때 적들은 돌면서 stun이 걸리게 되며 사일러스 삼성을 찍으면 스킬 한 번에 모두 날린 뒤 stun을 넣고 이후 세 번 더 스킬을 쓰면 모두 처형하는 효과를 가졌음. 여기서 재밌는 건 시너지 5를 맞추면 아지르궁이 처음부터 나가기도 하며 왕관을 한 번 뺀 뒤 승리를 하게 되면 그제서야 플래티넘 시너지로 바뀌게 되는데 이때 다시 왕관을 씌운 뒤 그 챔피언의 체력이 낮아지면 갈리오 궁을 쓰게 되는 효과가 생기며 꽤 센 모습을 보임.